모든 흐름을 바꿔주지.
Trooper 사전 분석 개시.
이건가?
전투 중에는 감정을 숨겨라. 반드시.
하나는 몸이다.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아군 타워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와, 안개지역 가서 프레디 가게 놀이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안 보이네.
별이다.
자, 일단, 아, 다 저기 있네. 먹고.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아, 타워, 씨.
반드시 잡는다. 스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스텔라 아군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아우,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먹고 저건.
지원이 필요하네.
잠깐 빠져라.
지원이 필요하네.
그것도 한타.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야, 이게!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야, 이게 드라이가 더 짧네?
트로퍼는 가산점이다.
하울링보다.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디디디디.
아, 씨.
아우야, 이거 저거 됐으면은,
스텔라 아군과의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어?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오, 야, 뭐야. 어, 씨발.
캐논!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와.
Aerial drive!
아이 씨발. 너 나를 완전 뜨자는가 보네, 저 새끼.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나와 한번 겨뤄볼래요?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어우야.
Trooper, 내가 잡습니다.
그룹 가자.
반드시 잡는다!
어 씨발.
샷! Cannon! Aerial drive!
잡게. 나 이거 오는 애 막아야 되겠다. 먹음.
아군에게 추가 능력 발생 중.
오우야, 뭐야.
부탁드립니다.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Fire! Aerial drive! 부탁드립니다. 반드시 잡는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 충분합니다. 회주동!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부탁드립니다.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반드시 잡는다.
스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도르 회주동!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충분합니다.
어우야, 힘들다.
정말 대단한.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이는데
적 타워 붕괴, 적 전방 타워 전원 파괴.
어어어어어.
Trooper 사전 분석 개시.
반드시 잡는다.
된다, 나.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묶음 다시.
Fire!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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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Aerial drive!
아,
어, 나 이러면 좆되는데?
야, 오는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어, 감사. 어, 나, 나 죽으면 안 된다. 나 죽으면 안 된다.
텔라, 아군과의 교신 방해 대상의 전투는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아, 나, 나 살았으면 저거 네 개 다 들어가는데. 센터로 다시 복귀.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내가, 내가 살아야 쟤네들 견제 다 가능한. 지금.
나와 한번 겨뤄볼래요? 반드시 잡는다!
제일 오른쪽이고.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Suplex!
아군 타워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 텔라,
씨발.
어,
오, 야.
아군과의 교신 강제.
씨, 뭐야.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잡기 눌렀는데, 씨발.
Fire!
핵펀치가 맞나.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Aerial drive! 반드시 잡는다!
아니, 브루스 씨발 알려준 거 보고 분명히 잡기 눌렀는데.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나이스.
핵펀치가 맞나.
확인했다.
다, 둘 다 저기 있네. 아닌가? 브루스 일로 온다.
브루스 사 번 타워 앞에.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얘 왜 왔냐?
텔라,
왜 왔노 저거.
반드시 잡는다!
아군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아군에게 추가 능력 발생 중.
Aerial drive!
나이스.
토르!
아이고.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어?
충분합니다. 반드시 잡는다!
가는 중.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방도 깰
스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야?
아, 이거는 어, 살았네.
네카!
어, 쟤 어디가?
스텔라, 아군과의 교신 강제 두절.
쟤 어디 감?
반드시 잡는다! 드롭! 샷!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물었다.
방해 대상의 전투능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어이, 씨발, 어떤 새끼야.
파이어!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야, 뒤, 뒤 조심, 뒤 조심, 돌 조심. 오, 나이스.
아, 씨발.
Trooper 사전 분석 개시.
반드시 잡는다! 샷! 파이어! Aerial drive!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골드 센티넬의 가치를 분석하겠다.
토마스가 다니네, 지금. 와.
Air drive!
또 물었어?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Trooper 내가 잡는다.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반드시 잡는다!
으앙.
어이,
아군에게 초과 능력 발생 중.
충분합니다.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반드시 잡는다.
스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어, 뭐야.
인공이요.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나한테 조스 쓰네잉? <laughs> 조스 쓰고 반피나봐.
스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반드시 잡는다.
아군 타워.